등식 이 녀석에 대해서 만족시켜주는 두 자연수 mn에 대해서 더한 값을 물어봤어요. 일단은 n이죠. N도 자연수, 너 자연수. 그래서 이 친구를 자연수로 우리가 의심할 수 있을 것이고, 그럼 m이란 친구는 6과 4의 최소 공배수겠죠. 그죠? 그래서 12부터 의심해 보는데 m이 만약에 10이라고 한번 가정해 봅니다. M이 12야. 그럼 너가 세제곱이니까 분모는 8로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요 녀석은 이게 제곱이 남을 테니까 분자는 25로 표현될 거고, 요 친구 곱해서 n이 되는 얘가 102라는 소리죠. 그럼 25로 나눠줌 너가 4인 걸 이해할 수 있고, 여기에다가 양변에 8을 곱해. 그래서 n은 32라는 사실을 이해할 수 있고, 값이니까 여기에서 m 값과 n의 값이 결정이 되므로 둘이 더한 값은 44인가요? 그렇게 해서 정답이 3번인데, 그러면 그 다음 m의 배수인 12의 배수인 24를 한번 의심해 볼게요. 24면 이 친구 12제곱에 또 제곱한 거니까 이게 제곱으로 표현돼요. 제곱 표현되면 얘는 64가 될 거고, 얘 제곱 표현하면 5 4제곱 이게 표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n이 될 거고, 여기 이제 100으로 표현되는 건데, 여기 표현해주면 이렇게 해서 64는 1로 넘어갈 수 있어요. 넘어갈 수가 있는데, 이게 5의 4제곱이 1로 분모로 들어오는 순간 이게 5가 2개 곱하기 5가 2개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래서 5가 2개는 너랑 약분이 돼요. 약분이 되지만 n의 값이 여기에서 이렇게 결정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m이 커지면 커질수록 분모에 5의 거듭제곱이 계속 쌓일 테니 얘는 다 분수로 표현돼서 n이 자연수한 조건의 모순이겠죠. 그래서 너네들의 합이 44로 결정이 됩니다. 자, 두 자연수 AB에 대해서 이 친구가 자연수로 주어져 있고 얘는 유리수로 주어져 있는 A 플러스 B의 최소값을 물어봤으니 A도 최소 그리고 B도 최소, 둘 다 최소인 그런 녀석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일단 나눠줌 2의 A 빼기 1제곱인데 거기에 루트가 들어있으니까 2의 2분의 A 빼기 1 이렇게 표현될 거고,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5의 5의 2분의 B. 이 녀석이 이제 자연수가 되면 되는 건데, 얘네가 자연수라는 소리는 너가 자연수, 너가 자연수, 여야 둘이 곱해서 자연수가 되겠죠. 만약에 이게 만약 분모가 자연수가 아니라 분수로 표현되어 있으면 루트로 처리돼요. 루트끼리 루트 뭐 밑이, 그지? 안에가 2, 안에가 5 곱해주면 자연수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일단 정수이거나, 죄송합니다, 0이거나 자연수에 돼요. 0이면 2, 0제곱 1이니까. 그죠? 그래서 A가 될 수 있는 후보는 분자가 A 빼기 1이 이 친구가 2의 배수에 되니까 1도 됨, 3도 됨, 몇 개 써볼게요. 이런 일이 벌어질 거고, B의 관점에서도 B가 지금 자연수죠? 그럼 B는 0이 될 수 없고 저 친구가 2의 배수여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는 걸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얘도 볼게요. 세제곱근이구나. 그래서 분자는 3의 3분의 b제곱 표현될 거고 분모는 2의 3분의 a 플러스 1제곱 이렇게 표현되니 이 친구가 유리수라는 소리는 너도 자연수, 너도 자연수, 자연수분의 자연수 그런 모양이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판단해 보기를 너도 마찬가지로 A의 관점에서 보면 a 플러스 1이 3의 배수가 되니까 2도 되고 3씩 증가하겠죠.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걸 이해할 수 있고, 그러면 A라는 친구가 동시에 만족시켜주는 그 A 값은 최소값은 5라는 걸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B도 표현해 볼까요? B라는 친구도 이게 자연수면 3의 배수여야 돼요. 그래서 3, 물론 0, 0은 안 되죠. 죄송합니다. 그죠? <laughs> 자연수니까 이런 일이 벌어져 있어요. B도 가장 최소인 공통 만족시켜준 값은 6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으니 둘이 더해주세요. 정답은 1번으로 결정되겠죠? 이 이상의 자연수 두 자연수 A, N에 대해서 이 녀석의 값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n의 최대값을 FA라 그러자. 그래서 A가 변함에 따라 이 전체 값이 자연수가 되게 하는 n의 값을 최대값을 물어봤어요. 그럼 요거 정리 좀 해주면 A의 몇 분의 몇이야? n분의 세제곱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그럼 A부터 집어넣어 볼게요. F4. A가 4일 때 4를 집어넣어 봅니다. 4를 집어넣으면 4에 이 친구인데, 이 친구는 2에 n분의 이렇게 6제곱 바꿀 수 있겠죠. 4가 2의 제곱이니까요. 그럼 얘가 자연수가 되게 하는 그런 n은 6의 약수인데 최대값을 물어봤으니 가장 될 수 있는 n이 가장 큰 값은 6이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 27이에요. 27을 집어넣어. 27은 3의 세제곱입니다. 3의 세제곱이니까 3의 n분의 이게 표현될 거고, 너도 자연수가 돼야 돼. 그럼 n은 5의 약수예요. N은 9의 약수가 될 거고 가장 큰 값은 9가 되겠죠. 그래서 둘이 더해주세요. 정답은 15, 3번으로 결정되겠네요. 두 실수 AB에 대해서 두 개의 조건을 만족해 줄 때 이 녀석의 값을 물어봤어요. 이 모양을 가만히 잘 보면 얘가 밑이 6이죠. 근데 양변에 2를 곱해주게 되면 얘가 6으로 변해줍니다. 2를 곱해주세요. 2의 a 플러스 1제곱. 이 친구가 6으로 표현돼. 그러면 6의 b제곱이 5니까 너의 b제곱, 너의 b제곱, 너의도 b제곱 이런 일이 벌어져 있고, 그게 얼마 같아요? 6의 b제곱이 5로 결정돼 있으니 6의 b제곱을 연결고리 역할을 해서 너네들이 같다는 걸 이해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수 법칙에 너네들 곱해주세요. 2에 곱해주면 a의 b 곱하면 b 이렇게 표현될 거고, 이 친구가 5라는 걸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겠죠. 그럼 문제에서 뭘 물어봤느냐? 얘를 물어봤는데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여기다 얼마를 곱해요? 여기에다가 2의 a제곱만 곱해주면 너네들이 덧셈 처리해서 이게 표현되겠죠. 그럼 2의 a제곱은 얼마인데? 2의 a제곱은 3으로 주어져 있죠. 여기에요. 이런 일이 벌어져 있고 너를 물어봤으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정답은 15로 결정되겠네요. 두 실수 AB에 대해서 두 개의 조건이 주어진 상태에서 이 녀석의 값을 물어봤어요. 일단은 요 b니까 양변의 b제곱을 곱하고 싶고, 그 다음에 요거 100이 10의 제곱이에요. 그럼 양변에 a제곱 곱하면 지수가 2a로 바뀌겠죠. 다시 표현해 볼까요? 2의 a분의 4제곱이라는 친구가 10의 제곱이 될 테니 이 친구는 양변에 a제곱 때려요. a제곱 때리면 2의 4제곱, 너가 어떤 일이 벌어짐 10의 이 a제곱이라는 걸 이해해 볼 수 있고, 얘도 마찬가지로 양변에 그냥 b제곱 때릴게요. b제곱 때리면 25의 제곱은 10의 b제곱 이렇게 표현되니 지수끼리 곱해야 얘네들이 덧셈 처리돼요. 그래서 10에 묶고자 하는 걸 별이라고 놓습니다. 놓고 너네들이 곱해주세요. 요거 제곱이니까 2의 4제곱을 얘를 쓰기를 4의 제곱 쓸 수 있고, 그럼 너네들이 곱셈은 거듭제곱이니까 4 곱하기 25란 친구의 제곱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이 친구가 지금 100이거든요. 100은 10의 제곱입니다. 그래서 전체 값이 10의 4제곱 표현되니 너랑 그리고 너랑 같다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4로 결정됩니다. 5번이었네요. 자, 양수 A와 두 실수 XY가 이 조건을 만족시켜줄 때 얘를 물어봤어요. X분의 3이야? 너가 2의 세제곱이잖아. 그래서 양변에 X분의 1제곱 때려요. 그래서 15는 얘가 2의 세제곱이었는데 X분의 1제곱을 때리면 이런 일이 벌어질 거고, 요 식도 마찬가지로 y분의 1제곱 때리면 A라는 친구는 2의 y분의 1제곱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래서 둘이 더해주세요. 곱해달라는 소리고 변명 곱하면 15a라는 친구는 2에 너네들이 더해주세요. 그 값이 2로 표현되겠죠. 자, 이런 일이 벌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a 값은 나눠주면 15분의 4라는 값을 뭐 여러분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겠죠. 두 양수 AB에 대해서 두 개의 조건이 주어져 있음 얘네들의 값을 물어봤는데, 일단 너네들이 둘 다 문자를 갖고 있으니까 얘네들을 편의상 K라고 놓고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양변에 a분의 1제곱 때리면 2란 친구는 K의 a분의 1로 표현될 거고, 마찬가지로 3의 b제곱이랑 K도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b제곱의 1을 떼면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래서 이 변변을 곱해줘야 이 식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왜냐면 둘이 곱한 결과치가 너네들이 지금 덧셈에 표현되어 있어요. 덧셈 표현되면 얘네들 통분을 때리면 K에 그냥 통분해 볼게요. A분의 A 플러스 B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결국 이 친구가 얼마인지만 정확히 알 수 있으면 K 값이 결정이 되고, K가 결정이 되면 너도 결정이 되고 너도 결정이 되겠죠.
괜찮죠? 오케이. 자, 그러면 요걸 전개했을 때 저런 모양이 나오죠. 2배의 a 플러스 b, 4는 사라짐, 이런 일이 벌어졌으니까 이 값은 얼마나 표현돼요? 요거 넘겨서, 그지? 요거 넘겨서 나눠주면, ab로 나눠주면 2분의 1이 잡히겠죠. 맞죠? 표현해볼까요? ab는 넘어가면 2배의 a 플러스 b 이렇게 표현될 거고, 너를 나눠주세요. 1은 2배의 이렇게 표현되겠죠? 맞네요. 그죠? 그래서 요 값이 2분의 1로 잡힙니다. 얘가 2분의 1이니 양변에 제곱 때려주세요. K란 친구는 얼마였냐면 36이란 아이였죠. 그러면 너가 36이야. 응? 너가 36이거든요. 요 친구에 의해서 너는 너를 제곱 때린 거야. 그러면 얘가 6의 제곱이니까 요 친구는 6의 4제곱 표현될 거고, 에 곱하기 너네들이 같은 애인데 마이너스네, 역수네, 그지? 6의 얼마? 6의 마이너스 2제곱이니까 계산해주면 36이란 값을 얻게 됩니다. 정답은 3번이었네요. 등식이 주어져 있어요. 이 등식을 만족시켜주는 실수 A에 대해서 너가 얼마인지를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이 친구는 어떻게 정의되어 있냐면 너의 세제곱, 너의 세제곱. 아, 이건 변형식을 써서 판단해 주세요. 그런데 이 친구를 t로 치환하고 싶죠? 그러면 제가 여러 번 수업 시간에 강조했듯 어떤 문자로 바꿔놨으면 그 문자에 대해서 책임을 져라. 범위를 잡아주세요. 그래서 이 친구가 양수, 양수 둘이 더한 값은 크거나 같아요. 2배의 너네끼리 곱한 값은 1. 산술 기하에 의해서 저런 형태는 얼마 이상? t는 2 이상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정리해주면 t의 제곱에, 자, 여기 2t니까 넘어갑니다. 마이너스 2t고 8도 넘어옴. 이런 일이 벌어져 있어서 인수분에 의해서 이렇게 될 거고, t값은 여기서 4가 되겠죠. 그래서 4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너는 4였어. 그럼 정리해 볼게요. 이 친구는 어떻게 표현돼? 변형식 각각 제곱이니까 덧셈 3의 a제곱 더하기 3의 마이너스 a제곱, 이 녀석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3배에 곱하면 1이고요. 그 다음에 3의 a제곱 플러스, 잘 알고 계시죠? 이렇게 해서 여기다 때려놓으면 되겠죠. 얘가 4니까 4의 세제곱은 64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마이너스 얘가 4니까 12가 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정답은 52로 결정이 됩니다. 그림과 좌표면에 2차 함수가 주어져 있어요. 요게 2차 함수고요. 3차 함수는 이렇게 표현되겠죠. 더 많이 올라갈 테니까. 자, 그런 상태에서 fx의 한 점 p1, 요점의 좌표를 a, f를 세팅해 놓고 손에 발 때려요. 그래서 요 정삼각형 만들어지겠죠. 그때 x세제곱, 이번엔 x세제곱과 만나는 요 점을 p2라고 놓고 또 내렸을 때 정삼각형이 되겠죠. 그때 이번엔 x제곱, 그러니까 제곱, 세제곱, 제곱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했을 때 그때 좌표들을 P1, 2, 3로 갑니다. 자, 문제 뭐라고 주어져 있냐면 쭉 읽어보시면 지금 두 점 Q1과, 죄송합니다. Q2와 Q3 X좌표를 BC라고 한대요. Q2는 뭐예요? 여기 P2에서 수매발 내렸을 때 X좌표, Q3는 P3의 수매발 내렸을 때 X좌표, 그 X좌표 두 개의 곱이 2를 가지고 Y, P1, 이 친구의 Y좌표 물어봤어요. P1의 좌표, X좌표가 A입니다. 그래서 좀 크게 키워놨거든요. 아, 너의 좌표가 A야. 그러면 2차 함수 위에 있으니까 A제곱이 되겠네. 그러면 쭉 내리면 요 길이가 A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럼 너도 A가 되겠죠. 이건 정사각형입니다. 그럼 A, A점의 좌표가 A, A라는 것도 이해할 수 있고, 아, 그래. 그러면 쭉 가다 보면은 P2의 Y좌표가 너랑 같은 Y좌표 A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P2의 Y좌표를 A로 세팅해 봅니다. 근데 얘는 3차 함수 위에 있으니까 여기 Y값이 A로 결정이 될 거고, X의 좌표는 A의 3분의 1차겠네요. 그래서 이런 일이 벌어져 있어요. 그래서 일단 P2의 손에 발을 때린 게 Q2 X좌표. 너랑 너랑 X좌표 같죠? 너라는 걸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B라는 값이 A의 3분의 1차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C의 값을 구해서 2가 되는 그런 A 값을 관찰해 볼 거예요. 그러면 또 내려볼게요. 내렸음. 그럼 쭉 내리면 이 C점의 좌표가 요 X만큼 Y만큼 올라오겠죠. 정사각형이니까. 그럼 요 친구의 X좌표는 너니까 Y좌표도 A의 3분의 1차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되고, 그럼 너의 좌표와 P3, 너의, 죄송해요. 그죠? 지금 여기가 2차, 3차, 2차, 얘랑 만나는 그림이 조금 잘 안 보이네. 그죠? 만나는 요 녀석의 Y좌표도 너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돼요. 그러면 이 Y좌표는 2차 함수니까 여기다 집어넣겠죠. 그래서 A의 3분의 1이 될 거고, 그게 X의 제곱이니까 여기서 X좌표가 2분의 1 때리면 A의 6분의 1차예요. 그래서 너의 X좌표가 A 6분의 1차야? 그럼 Q3의 X좌표도 A의 6분의 1차야. 아, 그래서 C라는 친구가 A의 6분의 1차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되고, 자, 정리해 볼게요. 지수 법칙에 의해서 너네끼리 더해주세요. 6분의 3, 죄송합니다. 6분의 2, 6분의 1, 6분의 3, 6분의 3이면 2분의 1 이런 일이 벌어질 거고, 그럼 이 친구가 루트 A라는 소리니까 A라는 친구는 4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문제에 뭘 물어봤음? 이 친구 P1의 좌표에 Y좌표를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4니까 정답은 16으로 결정이 되겠죠. 자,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형 도선에 세기가 I인 전류가 흐를 때 도선의 중심에서 수직거리 X만큼 떨어진 지점에서의 자기장 세기를 B라고 합니다. 여기 지금 문자가 너무 많잖아요. 그럼 이렇게 위에다가 써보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R은 누구야? 너는 반지름이야. 반이라고 쓰고요. I는 누군데? 자기장의, 도선의 세기를 세라고 쓰세요. 그 다음에 중심의 수직거리 X, 요거는 뭐, 그지? 수직거리 수라고 쓰시면 되고, B라는 친구는 자기장이니까 얘를 자라고 써서 그렇게 해서 쭉 그냥 때려 놓으시면 됩니다. 쭉 보시면 되고요. 얘를 물어봤음. 그래서 B2부터 먼저 표현하고 B1 표현해서 나눠줄 거예요. 그럼 B2란 친구는 자기장의 세기가 되겠죠? 자, B2는 어떤 일이 벌어져? 쭉 보시면 여기부터는 그죠? 반지름의 길이가 3R1이야. R 대신에 3R1을 집어넣어. 그래서 표현이 될 거고 K는 상수니까 신경 안 써도 돼요. 어차피 나눴을 때 없어질 녀석입니다. 그래서 반지름이 얼마라고요? 3R1. 그래서 여기가 3R1에 이렇게 제곱 표현될 거고, 그 다음 또 저기가 2배, 반지름 여기도 또 있죠. 그죠? 그래서 3R1. 그래서 그냥 전개해 볼게요. 9R1의 제곱, 이런 일이 벌어졌고 여기 2분의 3차가 들어있겠죠. 그 다음 또 뭐가 주어져 있어? 중심에서의 수직거리가 3x1, x 대신에 3x1 집어넣어 제곱되는 거니까 9x1 이렇게 표현된다는 걸 이해할 수 있고, 그랬을 때 쭉 보시면 되고요. I는요? I에 대한 전류의 세기가 I0 일정하대요. 요거 I 대신에 I0. 그러니까 B2나 B1이나 I0로 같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B1도 때려넣으면 되겠죠? B1은 표현해 주기를, 자, K가 있을 거고요. 여기 I0 일정하니까 얘네 전부 다 약분될 겁니다. 2배 표현될 거고, 이런 일이 벌어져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반지름 얼마예요? X1, 반지름 R1. 그냥 그대로 쓰면 되겠죠. 그죠? R1이니까 R1의 제곱이 될 거고, 여기도 R1의 제곱이 될 거고, 여기는 X1의 제곱. 이런 일이 벌어져 있어서 너네들이 어떻게 해주세요? 나눴을 때에 대한 상수값을 물어본 겁니다. 나눠주면 눈을 기준으로 좌변에는 B1분의 B2로 표현될 거고요. 자, 약분만 잘 하시면 되겠죠? 나눠줌. 찍, 찍, 아찍, 아찍. 약분되는 소리. 아찍, 아찍. 약분해 주세요. 이게 9니까 이렇게 약분되면 이 분자에 9로 표현돼요. 그 다음에 이제 분모를 볼 건데, 분모를 보면 이 친구가 9로 묶이겠죠? 9로 묶어줌. 그러면 얘가 9의 2분의 3차에 곱하기 x1의 제곱 더하기 y1의 제곱. 너 미쳤니? 죄송합니다. R1의 제곱. 이렇게 해서 이렇게 표현되겠죠. 요거 9로 묶어주면 그 안에서 곱셈이니까 이 친구를 하나씩 준 거예요. 그러면 이 녀석, 요 녀석이 얘랑 또 약분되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엥, 뭐야? 그러면 얘는 이렇게 곱해서 분모로 가니까 얘가 이 분모 위치가 됩니다. 그래서 9의 몇 분의 몇? 2분의 3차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나머지는 싹 다 약분 되겠죠. 얘 물어본 겁니다. 얘. 그래? 그러면 이렇게 표현될 거고, 너는 9에 너네들이 빼주면 되죠. 그죠? 나눗셈이니까 여기서 이게 빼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으니 2분의 1차는 루트니까 3이 될 거고, 그 역수로 표현되면서 얘가 3분의 1이라는 값을 얻게 됩니다. 정답은 3번이었네요. 그림과 같이 64, 저게 메가헤르츠인가요?
<laughs> 잘 가물가물하네. 그래서 어쨌든 MHZ라고 보면 되지 뭐. 그래서 64에서 125까지 쭉 이렇게 간대요. 그래서 쭉 보시면 되고요. 요게 64를 가르치던 바늘이 시계 방향으로 세타 라디안만큼 회전했대요. 회전했을 때 주파수를 F라 그러자. 요 관계식, 요거 세타예요. 요 관계식 주어져 있을 때 KA는 상수니까 관계 성립한다. 세타가 얼마일 때? 3분의 2파일 때 바늘이 가리키는 주파수는, 그러면 그때의 주파수를 물어봤는데 K에다가 여기 A에 몇 분의 몇? 3분의 2파이 이렇게 해서 너가 얼마니? 라고 묻는 문제입니다. 그럼 요걸 구하기 위해서 세타가 0이라면 주파수 여기에 있을 거고 64가 되겠죠. 그래서 0을 집어넣어. 64란 친구는 세타 0 집어넣으면 A의 0제곱은 1이니까 K로 표현됩니다. K가 64라는 것도 이해할 수 있고 하나를 더 보셔야 됩니다. 이거 A, 그지? A의 뭐식을 알아야 되니까. 그럼 세타가 이렇게 돌아왔을 때 주파수가 너가 되겠죠. 요 세타가 180도 호도법으로 파이죠. 파이 라디안. 공부했죠? 삼각함수 시간에. 그래서 파이일 때 125니까 집어넣어 볼게요. 125란 친구는 우리가 K는 이미 알고 있고 64에 그 다음에 A에 파이를 집어넣으니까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구해준 값은, 그죠? 요 값인데 이게 보면 지수가 3분의 2가 곱해진 형태예요. 그럼 너 나눠주는데 얘 잘 보면 64, 125 이렇게 나눠줬죠? 이 친구가 얼마냐면 4랑 5의 세제곱이네요. 4분의 5의 세제곱 표현될 거고 걔가 A의 파이 제곱일 테니 요 식에다가 얼마를 3분의 2 제곱을 계산해 줄 거예요. 여기 3분의 2를 때리면 3은 약분이 되니까 제곱만 남겠죠. 그래서 제곱하면 16분의 25라는 값을 얻게 되고 너는 A의 3분의 2 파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되니 너가 얼마인지 우리 확인할 수 있으니 구해놨으니 넣어서 계산하시면 되겠죠. K가 얼마라고요? K는 64야. 그럼 너는 얼만데? 너니까 16분의 25겠죠. 약분됨, 약분됨, 약분되면 이렇게 약분해주면 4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둘이 계산하면 100MHz가 되겠죠. 그렇게 해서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 지면으로부터 H1 높이인 곳에서의 풍속은 V1, 지면으로부터 H2인 높이의 풍속은 V2. 그냥 따라가면 되겠네요. 대기 안정도 계수 K는 다음 식을 만족한다. 이게 지금 이렇게 나눠진 형태니까 V1 나눠도 되겠죠? H는 높이, V는 풍속이란 얘기죠. 나눠 다시 표현해 보면은 표현되어 있기를 V1분의 V2 이렇게 표현될 거고, 여기도 H1분의 A2, H2, A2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2-k분의 2 이렇게 표현된다는 걸 이해할 수 있고 그대로 때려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A 지역에서 지면이 12와 36. 그럼 H1과 H2가 들어가겠죠. 다시 표현해보면 H1은 12, 여긴 36. 약분 되네요. 그죠? 3이죠? 3에 2-k분의 2 표현될 거고, 그때 풍속이 각각 2랑 8이니까 처음에가 2, 여기 8 나눠주면 4라는 걸 이해할 수 됩니다. 그러면 이 관계식에 의해서 어쩌고 저쩌고 K 값에 대해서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로그를 쓰긴 써야 되는데 냅두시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줘줬죠. B지역에서의 지면 10과 90이에요. H1에 10, 90 나눠주면 9가 됩니다. 그래서 9가 될 거고 9에 2-k분의 2 이렇게 표현될 거고, 그때 풍속이 A랑 B래요. V1이 A, VB가 B. 그럼 A분의 B가 되겠죠. 이렇게 표현된다는 걸 이해할 수 있고, 그러면 요 식에서 A분의 B, 아, 요 값을 물어봤구나. 잘 보면 요 친구는 요 친구의 제곱을 때린 거죠. 그죠? 제곱 곱해주고 2가 밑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그럼 여기도 또 제곱을 때리면 결국 요 친구랑 요 친구랑 같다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요 값은 16으로 정답은 3번이었네요. 어떤 물질의 부패지수 P와 일평균 습도 H, 기온 T. 다시 부패지수, 부패했어. 그 다음에 일평균 습도, 얘가 습이래요. 습해요. 그럼 부패 하나 봐요. 그죠? 요거는 T는 시간이 되는 거고 집어넣으시면 되겠죠? 습도가 72래요. 그리고 일평균 기온이 10. 여기다 72를 여기다 10을 집어넣어서 그때의 부패지수를 P1. 습도, 기온, 기온이 가려져 있죠? 그게 4배 P, P1. 두 개씩을 써서 그지 나누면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집어넣으면 P1을 집어넣으면 10분의, 14분의, 큰일 날 뻔했네. 자, 72 집어넣어요. 72에서 60을 빼면 얼마예요? 도와줘. 7인가요? <laughs> 어떻게 도와줘, 이 아저씨야. 그 다음에 1.05, 기온은 얼마냐면 10이 주어져 있겠죠. 두 번째, 4배 P1이란 친구는 14분의 얼마 집어? 79. 79에서 65를 빼면 14인가요? 14로 표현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1.05에 기온이 X가 되겠죠. 자, 이랬을 때 X를 물어봤고, 요 조건이 하나가 더 추가되어 있네요. 1.05의 14제곱이 2라고 주어져 있으니 일단 우리는 나눠볼게요. 나눠주면 여기가 4분의 1이 될 거고, 여기 1이에요. 이건 2분의 1이니까 2분의 1에 표현돼 있기를 여기가 1.05에 너네들이 나눠줌 지수끼리 빼면 되겠네. 그 양변에 2를 곱하면 너가 이렇게 사라질 거고, 너도 2를 곱하면 2분의 1로 처리되겠죠. 2분의 1 이렇게 처리됩니다. 2분의 1. 그러면 얘네들이 같은 거니까 여기 지금 2의 역수잖아요. 이 친구는 얼마예요? 요게 2의 14제곱이 2니까 2의 마이너스 14제곱이 2분의 1로 잡히겠죠. 그럼 x는 얼마가 잡혀요? 24가 정답이 되는 거고 정답은 2번이었네요.